반갑습니다. 악도탄입니다. 오늘은 일일 숙제 중 하나인 에포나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에포나 뭐 그냥 뭐 일일 퀘스트 느낌이니까 대충대충 가까운 거 어? 골라서 하실 수 있는데 에포나도 나름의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포나 의뢰 진행 추천 방법입니다. 그럼 시끄럽고 보시죠. Let's get it! 먼저 에포나 진행 추천 방법입니다. 먼저 본캐의 경우 돌파석과 명예의 파편이 보상인 에포나를 진행하셔서 스펙업에 도움을 주시고, 그리고 부캐들은 뒤에서 말씀드릴 내실 관련 에포나 위주로 진행해주세요. 그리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일일 에포나는 완료 보상과 평판 보상이 따로 존재합니다. 완료 보상은 그날그날 에포나 완료 시에 받을 수 있는 보상이며 원정대 내에서 하루에 몇 번이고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본캐로는 평판을 신경쓰지 말고 뒤에서 말씀드릴 돌파석과 명예의 파편 위주로 진행해 주시고, 평판 보상은 하루에 십씩 차는 평판으로 일정 평판을 채워 받는 보상입니다. 이 평판은 원정대당 하루에 한 번만 채울 수 있어요. 부캐릭으로 똑같은 에포나를 진행을 해도 그 에포나의 평판은 일 일치인 십만 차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 점 주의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실 보상들은 이 평판 보상에 배치되어 있으니까 부캐들로는 이제 평판을 채우면서 내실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내실과 본캐 스펙업을 함께 진행할 수 있겠죠. 그리고 꼭 이 진행 방법이 정답은 아닙니다. 저도 이렇게 진행하다가 레벨을 올릴 캐릭이 생기면 에포나를 스위칭을 해가지고 올릴 캐릭터의 재료를 캐주고 본캐로 내실을 하기도 하면서 유동적으로 필요에 맞게 진행했으니까 시청자분들도 유동적으로 본인의 상황에 맞게 바꿔가면서 진행해보세요. 본캐의 스펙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에포나 먼저 알아봅시다. 먼저 돌파석을 받을 수 있는 추천 에포나입니다. 삼 종의 에포나 모두 간단하고 빠르게 진행 가능합니다만 볼다이크와 엘가시아 대륙을 뚫지 못한 분들은 모코모코 야시장과 페이튼의 돌파석 퀘스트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명예의 파편을 받을 수 있는 추천 에포나입니다. 삼 종 에포나 모두 가장 많은 명파를 주고 간단합니다. 하지만 돌파석처럼 대륙을 뚫지 못하셨다면 그림자의 섬, 오페벨이 평판 보상으로 배치된 파푸니카의 티카티카 군락지, 섬마가 평판 보상으로 배치된 도망자의 마을을 진행하시면서 내실과 스펙업 재료를 한 번에 챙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 제 개인적인 추천은 돌파석 두 개, 그리고 명파석 한 개의 비율로 해주시는 건데 이것도 본인의 필요에 맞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내실에 필요한 에포나는 평판 보상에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본캐는 스펙업에 필요한 재료를 챙기고 부캐로 평판을 채워서 내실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 현재 저도 이 방법으로 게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킬 포인트는 로아에서 정말 중요한 내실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에포나로 먼저 해주셔야 할 내실이 바로 스포입니다. 먼저 속삭이는 작은 섬에서 진행 가능한 평판 아크라시아 대표 합창단 에포나를 진행해주세요. 주의사항으로는 천상의 하모니가 꼭 필요합니다. 천상의 하모니는 모험섬 하모니 섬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혜의 섬 에포나인 평판 명예사서입니다. 두 에포나 모두 스킬 포인트를 주고 시간도 조금 걸리기 때문에 꼭 두 에포나 먼저 진행해주세요. 오페별은 앞에서 말씀드린 파푸니카 티카티카 군락지의 평판 정화의식을 진행해주시면 최종 평판 보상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오페별의 경우 스포를 많이 주는 내실이니까 일 순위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거인의 심장입니다. 먼저 두키섬의 에포나입니다. 두키킹까지 잡아야 완료가 되고 거기에 시간제 섬이라서 생각보다 너무 귀찮습니다. 그래서 즉시 완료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모든 에포나를 일 회 이상 직접 클리어 해주시면 다음부터는 즉시 완료가 가능해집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시는 겁니다. 즉시 완료에는 일정 재화가 소모되지만 직관권이라 불리는 아이템을 이벤트 등으로 많이 뿌리니까 아끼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튼 두키섬을 일 회 완료하신 뒤에 쭉 직관으로 평판을 채우셔도 됩니다. 단 아직 두키섬에 선마가 없으시다면 선마를 얻을 때까지는 직접 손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거심의 에포나는 그림자 달시장입니다. 그림자 달시장 평판에는 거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하느냐? 그림자 달시장에 숨겨진 퀘스트를 오픈하기 위함입니다. 그림자 달 거심 퀘스트 선행 조건들은 볼륨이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그림자 달시장 거심 이런 식으로 검색해 보셔서 직접 보시면서 진행해 보세요. 마지막 거심 에포나는 푸른 바람의 섬 에포나입니다. 섬마 따기는 아주 그지 같은데 에포나는 진짜 간단합니다. 여기는 비프만 등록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섬마의 경우 이십 개에 배치된 상급 스포와 삼십, 오십오, 칠십오에 배치된 미술품을 빼먹는 게 좋습니다. 선마를 주는 평판은 너무 많아서 텍스트로만 안내 드리겠습니다. 미술품은 전설룬, 뭐 전설카드, 골드, 능력치 물약 등등 괜찮은 보상풀을 가진 내실입니다. 그래서 미술품도 열심히 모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선마와 마찬가지로 미술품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텍스트로만 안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추천 에포나 종류는 능력치 물약입니다. 능력치 물약의 경우 에포나를 진행하시다 보면 본인이 필요한 에포나가 거의 끝나갈 때쯤 평판 보상 먹을 게 마땅히 없을 때 진행해주세요. 원정대 레벨업 방법 가이드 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 초석이 탄탄해야 합니다. 한 개씩 보면은 낮아 보이지만 쌓이고 쌓이면 생각보다 쏠쏠합니다. 역시 너무 많아서 텍스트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추천 에포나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진행 방법은 제가 나름대로 머리 좀 굴리면서 진행한 방법입니다. 뭐 그래가지고 극상의 효율이다 이렇게까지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나름대로 로아 오픈부터 시작을 했었고 중간에 오래 접었던 것도 맞지만 로아라는 게임이 대충 어떻게 굴릴 때 효율적인지는 알고 있는 사람이라서 뭐 찾아보는 거 싫어하시거나 귀찮으시다면 오늘 소개시켜드린 방법으로라도 진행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도탄이었습니다. 영상이 맘에 드시거나 임마 이거 맘에 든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댓글 하나 부탁드리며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빠이빠이염.